안녕하세요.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셀트리온 렉키로나주에 대해서 네이버 종토방이나 싱크플 토론방에서 수출 관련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원료약품 씨엠오냐 임상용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 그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 렉키로나주에 대한 수출과 승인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이겠죠. 조금 이따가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제가 항상 주가와 실적의 동행관계를 지금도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와 실적이 동행되지 않았을 때, 또는 기대감이 주가에 먼저 달려나갔는데 결과물이 반영되지 않았을 때, 또는 실적이 증가했다 줄어들었을 때, 이런 상황들을 같이 한번 자료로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 또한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네이처셀이라고 하는 회사의 지금 화면이거든요. 얘가 육만 원을 찍고 고점을 지금 팔천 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기대감이 정말 제대로 형성됐다가 기대감이 반영, 결과물이 충족되지 않았을 때 어떠한 결과물을 보이는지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네이처셀 줄기세포 회사예요. 이 줄기세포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바이오, 바이오 의약품에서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한 분야 중에 하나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산업이 이 줄기세포 시장이 너무 많은 성장을 보이고 있지는 않아요. 한국이 이 세계적으로 이 줄기세포 시장에서 엄청난 경쟁력을 갖고 있는데 아직까지 생산량에서 따라주지 못한다. 사실 배양에서 문제가 있거든요. 이 과학적으로 이 줄기세포를 많이 배양하는 부분이 아직까지도 개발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줄기세포를 먼저 알아보고 갈까요? 이 사람의 가장 기초적인 단위가 세포라고 하잖아요. 세포가 있고요. 세포가 모이면 조직이 됩니다. 조직이 모이면 기관이 되고요. 기관이 모이면 기관괴가 되고요. 이게 모이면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세포, 가장 원초적인 단계에서 어디로든지 분화가 가능한 그런 부분을 줄기세포라고 합니다. 이 줄기세포에서도 분화가 무한히 가능한 배아줄기세포가 있고요. 이 배아는 포배기 상태에 있는 걸 말해요. 임신하고 이 주 동안에, 즉 어떠한 세포로든지 분화가 가능하다. 어떠한 조직으로든지 분화가 가능한 걸 배아줄기세포. 또 하나의 줄기세포는 분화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일단 뭐 피부, 뭐 뼈, 그리고 뭐 장기 이런 부분들로 한정이 된 건데 이거를 성체줄기세포라고 합니다. 이 성체를 만들어내는 곳은 뼈와 뼈마디에 있는 골수. 두 번째 제대혈, 탯줄에 있죠. 우리가 은행에 뭐 병원에 갔을 때 아 제대혈 분양받습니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도 확인을 하고 병원 갔었을 때 탯줄에서 이제 그런 부분이 나오는 거고요. 세 번째 지방줄기세포라고 하죠. 이 지방에서 이거를 뽑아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줄기세포가 어디로든지 분화가 가능하다. 즉 재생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이잖아요. 사실 세포가 파괴가 됐는데 그거를 재생시킬 수 있다. 거의 신의 영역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성장성과 파괴력과 효능과 이런 부분은 정말 매우 탁월할 수 있겠죠. 만약에 과학기술로 이 부분이 계속 발전될 수 있다고 한다면은요. 재생 그리고 면역과 이동해서 바이오 약품 중에서 가장 성장할 수 있다고 한다면 파괴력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현존하는 과학기술로는 이 배양에서 이게 배양, 생산하는 문제에서 아직까지도 벽에 부딪혀 있다. 또한 이 규제, 제도에 의해서 아직 발전을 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기대감이 많은 형성이 되어 있고 실제로도 제품이 나와 있는데 성체 줄기세포에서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이 아직까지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이고 있지는 않다. 이게 팩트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두 가지예요. 크게. 결국 줄기세포에 대한 기대감이 이 주가에 대한 반영이 됐겠죠. 그쵸? 엄청난 광풍이 불어닥칩니다. 근데 이 결과물을 충족시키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죠? 그대로 꼬라박습니다. 되돌림 현상이 나오죠. 이게 첫 번째고요. 결과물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지 않았을 때 주가는 다시 꼬꾸라진다. 두 번째, 사실 오너, 씨이오, 이 회사와의 이 주주와의 신뢰관계는 무척 가장 중요한, 무척뿐만 아니라 저는 첫 번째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씨이오에 대한 잠깐 이슈를 좀 보고 갈게요. 검찰 주가 조작 혐의 라정찬 네이처셀 대표에게 징역 십이 년형 구형. 상한가 찍은 네이처셀 라정찬 회장 주가 조작 혐의 일 심 무죄 덕분. 여러 가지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예전에 이분이 알엔엘 바이오라는 회사를 또 하나 상장을 해서 여기서 이 부분에서 경영을 했던 것 같은데 여기에서도 상폐가 됐나? 문제가 많았어요. 그러고 나서 나온 게 네이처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회사를 신뢰할 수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신라젠. 신라젠도 예전에 정말 펙사벡, 간암, 항암 바이러스라고 하는 첨단 의약품, 유전자 치료제죠. 시장에 많은 관심을, 폭발적인 사랑을 받게 됐죠. 그리고 주가가 만 원대 정도부터 십오만 원대까지 급등을 하죠. 그리고 현재 칠천팔백 원까지 저점을 찍고 만 이천 원에서 거래 정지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많죠. 상당히 많죠. 이때 고점권에서 여기 오너가 씨이오가 물량을 털었죠. 명분은 세금을 낸다는 이유로 엄청난 양의 물량을 털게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지금 이런 상태에 있다는 거죠. 여기서도 두 가지를 반증을 보여요. 첫 번째, 이 펙사벡이라고 하는 항암 바이러스.
정상세포는 공격하지 않고 암세포에 들어가서 암세포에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유전자 치료제가 여기서 많이 번식을 해서 암세포를 파괴시킨다. 또한 다국적 제약사들과 병용임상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아 시장에서도 어 이거 진짠가 보다 이런 이슈를 많이 받았죠. 여기 문은상 대표라는 사람이 뭐 치과의사 출신인데 부산에 있는 조그마한 랩, 여기서부터 시작한 회사가 바로 신라젠인데 이거 갖고 와서 여러 가지 뭐 말을 하면 좀 깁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회사와의 신뢰, 두 번째 임상에 대한 기대감에 대한 반증, 이 부분이 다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회사도 지금 현재 주가가 이 상태에서 거래 정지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대표도 지금 말이 많죠. 신라젠 문은상 대표 등 아홉 명 기소, 정관계 로비 확인 안 돼, 뭐 신라젠 문은상 대표 구속, 법원 증거인멸 도망 우려, 뭐 전격 사퇴, 지금 엄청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결국 첫 번째로 회사와 씨이오를 신뢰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오너를. 이 부분이 첫 번째 장기 동행하는 첫 번째 중요한 요소고요. 두 번째로 이 결과물이 충족이 안 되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빠그러진다. 그 다음 디아이, 반도체 후공정 관련 장비 기업인데 펀더멘탈이 그냥 무난합니다. 그런데 얘가 예전에 싸이 테마주로 엮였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너분이 싸이의 아버님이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중요한 건 싸이 테마주로 엮이게 되면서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한번 엄청난 지금 관심을 받게 되죠. 세계에서. 그래서 빌보드 차트를 휩쓰게 되는데 이때마다 한번 주가가 광풍이 나와요. 훅, 훅, 싸이 테마주. 그리고 그 뒤로 회사 실적은 보통 매출액 천억대에서 이천억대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결국 이 펀더멘탈로 수렴을 한다. 결국 싸이에 관련해 테마감이 나온, 나온다고 한다면, 이 기대감이 충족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대로 지금 반영해서 떨어진다. 디아이의 매출액이에요. 천억대에서 천구백억, 뭐 천오백억, 천오백억대에서 천억대에서 이천억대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결국 주가는 이 실적에 수렴을 한다. 주가와 관련 없이 튀게 되더라도 이 주가라는 거에 수렴을 할 수밖에 없다. 싸이 기대감이 형성이 됐잖아요. 기대감이라고 해도 사실 테마죠. 이 회사 펀더멘탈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왜냐하면 싸이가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와 회사의 실적과는 관련이 없다. 그런 부분이죠. 한미약품 한번 볼까요? 한미약품의 고 임성기 회장님이 정말 사실 우리 제약바이오 산업에서도 참 기억될 만한 분이시죠. 랩스커버리, 그리고 뭐 신약에 대한 엄청난 투자를 했고 존경만을 받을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 여기도 이 한미약품도 절대 실적과 주가가 동반한다, 동행한다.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이 이천십사 년도에서 십오 년도에 이 주가가 엄청난 랠리가 나오죠. 이 부분이에요. 이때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성장을 하고 이때 또 랩스커버리를 유럽에 엄청나게 기술 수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바이오, 제약 바이오 산업에 붐이 불게 되죠. 그리고 성장을 하고 이때 고점을 찍고 성장이 정체가 됩니다. 물론 매출액은 일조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성장률이 정체가 되면서 주가가 내려오고 결국 박스권에 있다. 결국 이 부분도 주가와 실적은 장기적으로 절대 동행한다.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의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손익계산서거든요. 한미약품 매출액이 이천십사 년도에 칠천육백십이억에서 십오 년도에 무려 일조 삼천백, 일조 삼천백칠억까지 성장을 하게 됩니다. 다시 일조 삼천백칠십오억까지 성장을 하게 되죠. 이러면서 주가에 엄청난 랠리가 나오고 그 뒤 다시 매출액이 팔천억대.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한미약품이 매출액이 팔천팔백억대, 이천십칠 년 구천억, 일조, 일조 천억, 일조. 자, 성장이 거의 정체가 되죠. 팔천팔백억이면 구천억이라 봐도 무방하잖아요. 이 구천억에서 일조대에서 멈춰지게 되면서 결국 주가도 아까 일조 이천십사 년도에서 십오 년도에 일조 삼천억, 칠천억대에서 퀀텀 점프를 하고 주가가 성장이 정체가 되면서, 그리고 좀 주가가 빠졌죠. 매출액은 역성장을 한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다. 이 부분이 오 년이 주가로 확인이 가능하죠. 자, 다시 한번 주가로 볼게요. 이천십사 년도에서 십오 년도에 엄청난 퀀텀 점프, 그리고 쭉 우하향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밑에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 왜? 일조대를 형성하고 있으니까 그 주가가 맞춰서 이 프레임, 이 뼈대, 몸통에 맞춰서 주가가 형성된다. 이게 주식 투자의 진리이자 원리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천이십 년 대비 얼마나 성장하느냐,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계속해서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느냐, 실적이 증가할 수 있느냐가, 미래 실적을 예측하느냐가 주식 투자의 성패를 가늠할 수 있는 핵심입니다. 자, 그럼 정리할게요. 자, 크게 세 가지라고 했잖아요. 먼저 기대감이 형성이 되고 그 기대감에 의해서 기대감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숫자를 찍어야 돼요. 실적을. 근데 여기서 첫 번째로 기대감에서 결과물이 확인이 안 된다. 그럼 바로 꼬꾸라집니다. 그리고 실적을 찍게 되면 주가가 더 간다는 거죠. 또한 실적을 찍게 되는 게 여기서 사실 진리인데, 실적이 성장하다가 성장이 정체가 되면 주가는 시차를 두고 반드시 실적에 수렴한다. 그게 올라가든 내려가든 올라가든 결국 주가는 따라갈 수밖에 없다. 실적이라는 몸통에 의해서. 이게 실적, 이게 주가라고 한다면은요. 이게 다시 한번 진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는 그 이유는 실적이 성장하기 때문에 저는 지지 않을 자신이 있다. 즉 지지 않게 되면 이기게 된다는 거죠. 이길 자신이 있다는 거죠. 왜? 펀더멘탈과 실적으로서 주가는 반드시 반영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셀트리온 소식을 한 번씩 볼까요? 최소 삼 조 윤곽 드러난 코로나 치료제 시장 국내 제약사 기대 만발. 일라이릴리 미 정부, 리제네론 미 정부 계약 액수만 삼 조 넘어. 일라이릴리가 이 점 삼 조, 그리고 리제네론이 삼 점 오 조, 미국 정부와 계약한 금액이죠. 총 오 점 팔 조일 겁니다. 그리고 길리어드 렘데시비르로 지난해 삼 조 매출 기록. 대단하죠? 유럽 및 기타 지역 확대되면 시장 규모는 커진다. 치료제 시장 다양하게 분화 전방에 매출 기대. 하나금융투자에서 보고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전 보고서는 참조만 합니다. 지금 시장 규모는 이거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확인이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일라이릴리의 밤라니비밥, 모르고 병용, 에테시비밥 병용 투여, 총 일라이릴리는 전체 계약 규모 이 점 삼 조 원, 리제네론은 역시 두 번에 걸쳐서 삼 점 오 조 원의 코로나 항체 치료, 치료제를 미국 정부와 공급 계약을 맺었죠. 여기에 유럽향 매출이 더해지면서 유럽에서도 총 일라이릴리와 리제네론은 도수당 이백육십팔만 원, 총 사억 유로, 오천삼백오십오억 원 정도의 항체 치료제 구매 계약을 받아, 맺었다. 미국 공급 계약보다 비싸다는 것이 공식 확인됨에 따라 글로벌 코로나 치료제 시장 규모는 기존 시장 추산치를 뛰어넘을 전망이다. 지난해 세계에서 가장 코로나 출시를, 치료제를 출시한 길리어드도 렘데시비르로 약 삼 조 원의 매출을 달성했다. 결국 사실 렘데시비르 이거 치료제 효능에 대해서 문제가 참 많이 있잖아요. 약물 재척진화 효과이기 때문에 효능이 거의 없다. 이런 부분들도 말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렘데시비르 기존 치료제가 나오기 전에 먼저 처방됐던 거기 때문에 이제 치료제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확인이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국내 증권사들이 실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매출을 최저 육천억 원에서 최대 삼조 원으로 내다봤다. 지난해 셀트리온의 매출액은 일 점 팔조 원, 그죠? 일조 팔천억 원대죠. 그런데 너무 보수적이지 않습니까? 육천억이 뭡니까? 이건 아니고 이 삼조도 추가적으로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기우성 대표께서 이제 이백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로 한다고 했고 이백만 명에서 이백만 명분에서 삼백만 명분 요 부분을 예, 예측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조에서 육조가 되는 부분인데 물론 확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전 세계 시장 규모는 매우 울트라 공급 부족 상태에 있다. 지금 없어서 못 판다는 말을 분명히 했죠.
전 세계 코로나 환자 가운데 경증 칠십 퍼센트, 중등증 이십 퍼센트, 위중증 십 퍼센트로 분류하고 있다. 위중은 지금 중증으로 넘어간 걸 말하는 거고요. 경증과 중등증에서 다 사용이 가능하죠. 결국 구십 퍼센트를 다 커버한다, 렉키로나주가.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미국과 유럽에서 지금 길리어드나 일라이릴리나 리제네론은 미국 회사니까 당연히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고, 셀트리온은 아직 에프디에이 얘기가 없어요, 아직. 그리고 이엠에이는 이제 확인해 보면 길리어드가 이월 이십, 이천이십 년 사월 삼십일 날 롤링 리뷰를 개시해서 약 두 달 뒤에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승인을 받았어요. 이엠에이 승인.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날 롤링 리뷰를 실시해서 삼월 오일 대략 한 달 정도, 리제네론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에 들어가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일에 지금 승인을 받았거든요. 결국 뭐 대략 한 삼 주가 좀 넘어갔죠. 사 주가 좀 안 되고 한 달 안에, 삼 주에서 사 주 안에, 사 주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셀트리온이 지금 이제 이엠에이 승인 허가가 지금 승인이 지금 곧 기대가 되고 있죠. 여기에 동종적 프로그램을 통해서 빨리 하루라도 지금 소식이 들어오기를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싱크풀 토론방을 좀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씨티피 오십구에 관해서 지금 네이버 존토방이나 싱크풀에서 모두 좀 시끌벅적하다고 하는데, 이 셀트리 오오님, 우리 주주님이신데 굉장히 자료 검색하는 거에서 구글링에서 실력자시잖아요. 수출입 통계 관련 통계에서 예전에 찾아놓긴 했으나 오픈하지 않은 이유는 임상시험을 위한 제품은 셀트리온 공장에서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임상용 시제품 생산을 여러 곳, 누비산 독일도 마찬가지에서 하기 때문에 이게 씨엠오를 위한 원료 생산인지 아니면 임상용 의약품을 만들기 위한 수출인지 확실치가 않아서입니다. 제가 애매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씨엠오를 위해 원료 의약품을 수출할 때 기본 세율이 영 퍼센트인 건가? 긍정적인 부분은 씨티피 오십구 완제품도 신고 비율 팔십육 점 삼육 퍼센트의 비율로 수출되었다는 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찾아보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사이트를 좀 달아주셔가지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무역통계진흥원이고요. 여기 씨티피 오십구를 검색을 해보면 여기 나오거든요. 이렇게 팔십육 점 삼육 퍼센트의 비율, 신고 비율, 기본 세율이 팔 퍼센트로 나오고요. 보면은 면역 물품, 그리고 여기 보면 씨티피 오십구가 나오죠. 드럭 프로덕트, 생산물, 그죠? 드럭 프로덕트, 여기 씨티피 오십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조금 추가적으로 좀 계속된 확인이 필요해요. 우리가 공식적으로 나온 부분이 아니잖아요. 결국 렉키로나주는 공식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조금 조바심 나고 그럴 수 있겠지만 이엠에이 지금 공식 승인, 그리고 롤링 리뷰, 이거 끝났, 이제 중요한 건 동종적 프로그램 공식 승인, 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출이 먼저 나올지, 물론 승인이 조금 delay가 되기, 되기, 승인이 나기 전에 동종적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출 소식이 나오기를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주분들 또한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가 미국 위장학 학회지에 임상 논문이 발표됐다고 해요. 우리 주주분께서 좀 남겨놓으신 건데요. 보면 램시마 에스씨가 유럽에서는 이미 판매 승인을 획득했죠. 미국에서는 임상 삼 상 신약으로 지금 준비 중입니다. 지난 삼월 사일 미국 위장학회지에 아래 임상 논문이 발표되었다고 쭉 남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논문의 결과는 아래와 같습니다. 동일 학회에서 이천십구 년에 이미 발표했던 자료를 이번에 업데이트한 것으로 보입니다. 업데이트한 것으로요. 에스씨 타입은 약동학적으로 아이브이 타입과 결국 피하주사 제형 타입은 정맥주사 타입과 동등하고, 그리고 에스씨 피하주사형 타입은 유효성과 안정성 면에서 염증성 장질환 치료에 잠재적으로 적합함. 미국 임상 삼 상 목표 종료 시점은 올해 말입니다. 자, 임상 삼 상 종료 시점을 불과 수개월 앞두고 이루어진 이번 발표는 미국 임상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램시마 에스씨, 사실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경쟁력 중에 정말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한 부분이죠. 자가면역 질환 시장 오십 조거든요. 이 중에 이 램시마 에스씨가 장기적으로 이십 퍼센트의 목표, 즉 매출액 목표를 장기적으로 십 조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신약으로 허가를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부가가치가 무척 크겠죠. 그리고 유럽에서 또한 베러로 받았습니다. 바이오 베러. 바이오 시밀러보다는 부가가치가 더 큽니다. 그래서 얘 하나만으로도 셀트리온의 파괴력은 무척 크다. 그래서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원본인데요. 제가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이 부분이에요. 그 중에 이 부분. 자, 논문에 대한 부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셀트리온의 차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점 팔 조대의 매출액을 보였죠. 이천십구 년도에 매출액 일 점 일 조대에서. 그래서 이 부분이 주가에 반영이 됐다. 제가 지금 에이티에스가 지금 말을 안 들어가지고 지금 네이버, 네이버 금융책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실적이 이천, 이때 실적이 한번 증가하고 실적이 정체가 되게 돼요. 그리고 이때는 사실 대외적인 문제도 컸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도에 다시 한번 일 점 일 조대에서 일 점 팔 조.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결과물은 이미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 그쵸? 한국에서 승인 나왔고 허가 나왔고 미국에서도 이제, 아니, 유럽에서도 이제 승인 나오고 수출 찍으면 주가는 자, 과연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 목표치는 어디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셀트리온은 실적이 찍히게 된 기업입니다. 그래서 실적을 편안하게 주가의 목표, 목적지를 자신의 목적지에 맞춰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안전하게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